안녕하세요. 우리 2단원 개인과 사회구조에 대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일단 강의를 진행하기 전에 여기 목차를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는 우리가 앞선 강의에서는 전반부, 후반부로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눴다면 선생님이 2단원에 해당하는 내용은 매우 중요하기도 하고 내용도 많기 때문에 세 파트로 구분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사회와 지위와 역할, 그리고 사회집단과 사회조직, 사회구조와 일탈행동이라고 세 파트로 나누어 볼 거고, 그 중에서 사회화와 지위에 따른 역할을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회화와 사회화 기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렇다면 사회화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 되겠죠. 사회화란 인간이 사회생활에 필요한 가치, 규범을 습득하는 과정을 사회화라고 이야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점점 점점 사회에 적응하면서 그에 따른 가치를 받아들이는 게 사회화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사회화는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우리가 탈사회화도 있긴 하지만 사회 유형의 대표적으로는 이 두 가지가 이야기하게 되고, 예기사회화라는 건 우리가 미래에 속하게 될 집단에서 요구하는 행동 양식을 미리 학습하는 걸 예기사회화라고 이야기를 해요. 대표적인 예시가 중요할 것 같은데, 우리가 대학교에 입학하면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같은 걸 가게 되죠. 그에 따른 이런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과정이 우리가 미래에 이제 대학에 진짜 입학하면서 대학생활을 하기 이전에 그에 따른 행동 양식을 습득하는 과정이라고 보는 예기사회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재사회화는 사회 변화로 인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새로운 지식과 가치를 습득하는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해서요. 또 대표적인 예시로 이야기를 해본다면, 우리 노인들이 이제 예전에는 뭐 3G 뭐 이런 핸드폰을 썼다면 이제 지금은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게 되잖아요. 이런 노인들이 환경이 바뀌어서 스마트폰이라든지 SNS에 적응하기 위한 활동들이 재사회화에 대한 활동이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노인들의 스마트폰 교육이라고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게 이 사회화 기관에 대한 구분일 것 같은데 별표를 한번 쳐볼게요. 우리가 사회화 기관은요, 크게 설립 목적과 사회화의 내용에 대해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설립 목적이라 함은 즉 사회화를 목적으로 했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사회화를 목적으로 한 기관은 공식적 사회화 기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우리가 사회화라는 건 쉽게 사회에 대한 지식을 교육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에 따라서 학교, 직업훈련소 이런 것들이 해당하게 되고요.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의 경우는 사회화가 목적이 아니겠죠. 사회화 목적이 아닌 기관들을 이야기하게 돼서 가족이라든지 또래 집단, 그리고 회사도요. 우리가 사회화를 목적이 아니라 회사의 목적은 이윤 추구라는 거. 즉 돈을 벌려는 게 목적이죠. 그렇게 본다면 비공식 사회화 기관에 속한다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사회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신다면 사회화 내용에는 우리가 1차적 사회화 기관, 2차적 사회화 기관이라고 나누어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1차적 사회화 기관의 내용은 무엇이냐? 바로 기초적 수준의 사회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초적 수준의 사회화라는 건 대변, 소변을 가린다던가 아니면 숟가락, 젓가락을 이용해서 밥을 먹는다던가 이러한 내용들이 해당할 거고요. 그에 따른 사회화 기관은 가족을 이야기할 수 있을 거고요. 2차적 사회화 기관은 우리가 기초적 수준이 아니라 전문적 수준인 거예요. 그에 따라서 우리가 학교에 가가지고 친구를 사귀고 실제적으로 교육을 하게 되고요. 회사도 우리가 회사에 가서 사회생활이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전문적인 능력 이런 것들을 습득하기 때문에 전문적 수준의 사회화 기관에 해당하는 2차적 사회화 기관이다라고 나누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매우 중요하니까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그에 따라서 공식적인 학교, 비공식적인 회사 이런 식으로 나누어 보는 게 아니라 공식적, 비공식적이 나누는 기준이 무엇인지, 1차적, 2차적 사회기관이 기초적 수준과 전문적 수준으로 나뉘는구나, 이러한 기준들에 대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시는 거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우리 두 번째 지위와 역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게 될 텐데요. 우리가 지위라는 건 개인이 집단이나 사회 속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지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변호사라든지 아니면 아빠 이런 것들이 지위에 해당하게 될 텐데, 시험 문제로 자주 나오는 건요. 선생님이 여기다 당구장 표시를 한번 해보고, 우리가 이상주의자, 채식주의자 이런 것들은 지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거 체크해 주세요. 왜냐면 이상주의자라는 건 사회 속에서 차지하는 위치라고 해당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한 개인이 지니는 신념에 따른 어떤 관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가 지위를요, 크게 두 가지, 귀속지위와 성취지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귀속지위는요, 개인의 능력과 노력이 아닌 선천적인 자연적으로 습득하게 되는 지위를 귀속지위라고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그죠? 아들이라든지 딸이라든지. 왜냐면 태어났더니 아들, 태어났더니 딸, 이거는 본인이 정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천적으로 자연적으로 얻어지는 지위를 귀속지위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성취지위는요, 반대로 개인의 노력이나 의지를 통한 우리가 후천적으로 습득하는, 획득하는 지위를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부모라든지 아니면 엄마, 남편 뭐 이런 것들까지도 성취지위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부모라는 지위는 우리가 결혼을 해야 되겠죠. 남편도 똑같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가 후천적으로 획득하는 지위를 성취지위다라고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역할과 역할 행동. 우리가 역할 행동은 매우 중요하게 될 텐데 먼저 역할부터 이야기를 해보면 역할이란 일정한 지위에 대한 사회적으로 기대되는 행동 양식을 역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역할이라는 게 어떤 제시문 안에 많이 나오기보다는 뭐 변호사, 의사에 따른 역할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될 텐데요. 역할 행동은 개인이 자신의 역할을 실제로 수행하는 구체적인 행동 방식이라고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변호사는 관련 재판이나 이런 걸 준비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모두 역할 행동에 해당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또 여기 장무장 표시로 되어 있는데 역할 행동에 따른 보상과 제재가 중요하게 됩니다. 우리가 선생님의 역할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선생님은 당연히 교육을 잘해야 되는데 그 교육을 하기 위해서 이러한 수업 자료, 강의 자료 이런 것들을 준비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이 너무 잘 준비가 되었다면 우리 뭐 구독과 좋아요 아니면 거기에 좋아요 이런 것들이 많이 달리게 되면서 댓글을 통해서도 선생님 너무 좋은 강의 잘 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달리게 되면서 보상을 얻게 되겠죠. 하지만 제대로 된 준비를 못했다면 우리가 비난을 받거나 이러한 제재를 받는데 역할에 따른 보상과 제재가 아니라 역할 행동에 따른 보상과 제재라는 거 꼭꼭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시험 문제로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역할에 따른 보상, 역할에 따른 제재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도 잘 나오는 게 역할 갈등이겠죠. 역할 갈등은 둘 이상의 지위에 따라서 상이한 역할들이 동시에 요구되면서 발생하는 심리적인 갈등을 역할 갈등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역할 갈등도 우리가 크게 두 가지 이상의 지위에 따른 다른 역할이 요구되느냐, 요걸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는 것도 꼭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따른 내용은 개념과 더불어서 문제를 많이 풀어봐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랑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밑줄친 기역과 시옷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고요. 미국으로 건너간 이주자 갑은요, 준비했던 사업에 실패한 후 가족의 생계 유지를 위해 무슨 일을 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지금 이런 것들은 역할 갈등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겠죠. 우리가 역할 갈등이라는 건 두 가지 역할 사이에서, 두 가지 지위 사이에서 어떤 다른 역할이 요구돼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선생님이라고 얘기를 해보면 선생님이 교육을 해야 되기도 해요. 수업을 나가야 되는데 선생님이 만약에 부모님이 아프신 거예요. 그럼 부모님의 어떤 아들로서 병문안이라든지 당연히 달려가야겠죠. 이럴 때 선생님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역할 갈등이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본다면 지금 여기에 해당하는 건 역할 갈등이라고 볼 수 없고요. 과일 농장에 취업을 했어요. 갑의 남편인 을 역시 가게의 보탬이 되고자 대형 할인점의 직원으로 일을 하게 되었고, 한편 끊어볼게요. 아들 병은 미국 고등학교에 갔으나 적응하지 못한 채 방학을 했고요. 결국 병은 다니던 학교를 그만두고 홈스쿨링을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대요. 이런 모습을 지켜보면서 갑과 을, 이 부모죠. 미국 학교에 병이 적응할 때까지 기다려야 될지 홈스쿨링에 시킬지 이러한 갈등을 빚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것 또한 역할 갈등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병이 지금 학교에 그만 다니고 싶고 홈스쿨링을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따라서 학교를 다니게 해야 될지 홈스쿨링을 시켜야 될지 이것들은 선택에 따른 고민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5번은 그냥 바로 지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읒은 기역과 달리 아니죠. 시옷과 기역은 모두 갑의 역할 갈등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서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디귿, 대형 할인점은 2차적 사회화기관이자 비공식적 사회화기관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우리가 1차적 사회화기관, 2차적 사회화기관은요, 나뉘는 그 기준, 선생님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회화의 내용이었죠. 그래서 1차적 사회화기관은 기초적 수준의 사회화였고요. 2차적 사회화기관은 전문적 수준의 사회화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는 설립 목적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회화를 목적으로 설립했다면 공식적 사회화 기관에 해당할 거고요. 반대로 사회화 목적이 아니었다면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선생님이 지금 이것들을 쓴 내용들은 매우 중요한 거니까 지금 한 번 더 필기를 했습니다. 보시면서 같이 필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1번 대형 할인점이라는 건 기초적이에요? 전문적이에요? 당연히 전문적인 능력을 요구하겠죠? 판매를 하기 위해서 영업 이런 것들을 익힌다던가 아니면 뭐 다양한 전문적인 능력이 요구되기 때문에 2차적 사회기관이라는 거 맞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회화를 목표로 했나요? 교육이 목적이에요? 아니죠. 우리가 대형 할인점이라는 것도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요. 그러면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에 해당하겠네요. 답은 1번이라고 정확하게 체크를 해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2번 미음은 병의 내집단이자 준거집단이다 라고 나오고 있는데 내집단과 외집단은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살펴볼 거예요. 내집단이라는 건 우리가 소속된 집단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런데 쌤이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기 전에 내집단이라는 건 소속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에 따른 소속감과 공동체 의식을 지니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준거 집단이라는 건 우리가 되고 싶은 집단이에요. 되고 싶은 집단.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볼 거니까 이렇게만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서 보시면 병은요, 미국 고등학교에 있는 다니는 학생이잖아요. 소속은 되어 있죠. 하지만 소속감을 가지고 있습니까? 소속감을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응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집단도 아니고 준거 집단, 되고 싶은 집단, 다니고 싶은 집단도 아니라는 걸 반드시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2번도 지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3번 비읍은 병의 역할 행동에 대한 제재이다 라고 나오고 있는데 병은 미국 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이라면 학교를 잘 다녀야 되는데 다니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누가 강제로 막거나 이런 행동들이 아니죠. 그러니까 제재라는 거 볼 수 없습니다. 3번 지워주시면 될 것 같고 4번 니은은 리을과 달리 개인의 노력을 통한 후천적으로 우리가 니은이라는 거, 남편이라는 거, 결혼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후천적인 지위 맞죠? 그리고요, 리을은 직원이래요. 직원도 우리가 실제 면접을 통해서 다양한 과정을 통해서 회사라든지 여기는 대형 할인점에 합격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둘 다 후천적으로 획득한 지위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달리가 아니라 모두라는 점도 꼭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에 주의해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뒤이어서요, 사회집단과 사회조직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간략하게 봤던 내집단, 준거집단 이거 좀 더 딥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일단 먼저 여기까지 관련된 내용들을 꼼꼼하게 숙지를 해주시고 다음 강의 계속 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마쳐볼게요. 감사합니다.